여러분, 당신은 성령을 받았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정말 성령을 받았는지는 자신의 삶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교회도 다니고 예배도 드려요. 성경도 읽고 기도도 합니다. 하지만 삶은 여전히 절망과 분노, 두려움과 미움 속에 묶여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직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9장 2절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그들이 말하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여러분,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예수를 믿는 그 순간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왜 변화가 없을까요? 왜 여전히 중독, 미움, 불안, 정욕, 탐욕에 끌려다니고 있을까요? 왜 기도는 형식이고 예배는 습관처럼 느껴질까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성령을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혹은 성령을 사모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으면 삶이 완전히 바뀝니다. 말씀을 보는 눈이 달라지고 기도의 깊이가 달라지고 죄에 대한 민감함이 생기며 사람을 대하는 태도까지 변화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나눌 것입니다. 성령을 받은 자의 삶의 열매, 성령을 받지 못한 자의 위험한 착각, 그리고 어떻게 성령을 받을 수 있는가. 지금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십시오. 성령이 당신의 삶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성령을 받은 자의 삶의 특징 7가지. 기쁨이 회복된다. 성령을 받은 자는 상황에 상관없이 마음 깊은 곳에서 기쁨이 솟아납니다. 눈물 속에서도 감사가 있고 슬픔 가운데서도 찬양이 나옵니다. 로마서 14장 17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믿으면 왜 이렇게 힘이 드나요? 하지만 성령을 받은 자는 말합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니까요. 말씀을 사모하게 된다. 성령 받은 자는 말씀에 목마릅니다. 성경이 생명의 양식처럼 다가옵니다. 설교 한 편을 듣고 눈물이 납니다. 말씀이 내 죄를 비추고 말씀이 내 삶의 방향을 이끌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은 말씀을 기억나게 하고 그 말씀이 삶 속에서 살아 움직이게 하십니다. 죄에 대한 민감함이 생긴다. 성령을 받기 전엔 죄를 죄로 느끼지 못합니다. 오히려 정당화합니다. 하지만 성령을 받은 사람은 작은 죄에도 가슴이 아픕니다. 요한복음 16장 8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말 한마디 잘못했을 때, 누군가를 미워했을 때 즉시 성령이 내 양심을 찌르십니다. 그리고 회개하게 하십니다. 기도의 깊이가 달라진다. 성령 없는 기도는 중얼거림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성령 받은 자의 기도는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가 됩니다. 로마서 8장 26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눈물로, 신음으로, 가끔은 말도 없이 성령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기도를 대신하십니다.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게 된다. 용서 못하는 마음, 미움과 증오, 성령 없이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성령을 받은 자는 용서할 수 없는 사람도 용서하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사랑이 없는 신앙은 가짜입니다. 성령은 진짜 사랑을 하게 하십니다. 심지어 원수까지도 불쌍히 여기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분별한다. 인생의 수많은 선택 앞에서 성령을 받은 사람은 기도하며 기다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분별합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성령은 우리의 앞길을 비추시는 등불이십니다. 성령 없는 결정은 불안하고 후회가 따르지만 성령과 함께한 결정은 확신과 열매가 따릅니다. 영적인 열매를 맺는다. 성령을 받은 사람은 입술이 아닌 삶 전체가 복음의 열매가 됩니다. 마태복음 7장 20절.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교회 출석, 성경 지식, 이것보다 중요한 것은 삶의 열매입니다. 겸손, 사랑, 감사, 온유, 자비, 이것이 바로 성령 받은 사람의 삶입니다. 여러분, 성령 받은 자는 그 사람을 보면 압니다. 그 눈빛에서, 말에서, 기도하는 모습에서, 심지어 침묵 속에서도.
성령이 계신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묻습니다. 당신은 성령을 받았습니까? 다음 시간에는 성령을 받지 못한 자의 5가지 특징에 대해 나누겠습니다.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성령을 받지 못한 자의 5가지 특징. 예배는 드리지만 감동은 없다. 예배에 참석하지만 마음은 딴 데가 있고 말씀은 들리지만 변화가 없다. 찬양은 부르지만 기쁨이 없다. 이사야 29장 13절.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형식적인 예배, 그 자리에 몸은 있지만 영혼은 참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령 없는 예배는 종교 행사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은 형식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진실한 마음을 원하십니다. 기도는 하지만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는다. 기도는 하지만 무엇을 말해야 할지 모르고 말로만 맴돌 뿐 깊은 교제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6장 7절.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성령 없는 기도는 혼잣말, 주문, 반복일 뿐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과 대화하는 친밀함이 생깁니다. 성령 없는 기도는 피곤합니다. 성령 있는 기도는 치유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죄에 대해 무감각하다. 성령을 받지 않은 자는 죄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합리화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며 자기 죄에 대해 무감각해집니다. 에베소서 4장 18절에서 19절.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죄를 지으면서도 양심의 찔림이 없다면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죄를 지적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눈물로 회개하게 하십니다. 세상의 가치에 끌려다닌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돈, 인기, 성공, 세상의 시선이 삶의 기준입니다. 주일에는 교회에 있지만 평일에는 세상의 종처럼 삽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 내가 지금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성령 없는 삶은 세상과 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교묘하게 종교의 탈을 쓰고 세상을 쫓습니다. 그러나 성령 받은 사람은 말합니다. 나는 세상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 하나님의 눈을 바라본다.
열매가 없다. 예수를 믿은 지 5년, 10년이 지났는데도 변화된 삶이 없습니다. 성품도 언어도 관계도 예전과 다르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6절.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 말라지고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성령이 없다면 아무리 교회 활동을 많이 해도 결국 썩은 열매, 헛된 수고가 됩니다. 여러분, 지금 내 삶에 성령이 계신가요? 아니면 여전히 형식적 신앙, 무감각한 마음, 세상의 가치에 빠져 있나요? 성령 없는 신앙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성령 없는 열심은 결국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함께 나눌 것입니다. 어떻게 성령을 받을 수 있는가? 성령 충만은 선택이 아닌 절박한 생존의 문제입니다. 다음 시간 꼭 함께 하십시오. 당신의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는 길 1단계 진심 어린 회개와 자복. 성령은 깨끗한 그릇에 임하십니다. 먼저 내 마음에 있는 죄와 상처, 교만, 미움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성령은 죄가 가득한 마음을 피하십니다. 우리는 먼저 무릎 꿇고 통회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성령 없이 살았습니다. 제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눈물의 회개는 성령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가슴을 치며 회개해 보셨습니까? 남이 아니라 나의 죄를 진심으로 슬퍼해 보셨습니까? 2단계 성령을 사모하고 갈망함. 성령은 갈급한 자, 목마른 심령 위에 임하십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8절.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여러분, 성령은 절실하게 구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기도할 때, 말씀 들을 때, 주님, 성령을 주세요. 주님, 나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십시오. 이 갈망이 진짜일 때 성령은 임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한번 기도하고 포기합니다. 하지만 성령은 기다리는 자, 끝까지 부르는 자에게 임하십니다. 3단계 기도와 기다림. 성령은 빠른 속도가 아니라 깊은 기다림 속에 임하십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성령이 임하기 전 제자들은 10일 동안 다락방에서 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그 10일의 간절한 기다림이 오순절의 불같은 성령 강림을 이끌었습니다. 기도 없이 성령 받으려 하지 마십시오. 눈물로, 침묵으로, 무릎으로 성령은 기다리는 자의 심령을 채우십니다. 기도하다 눈물이 흐르고 가슴이 뜨거워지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탄식이 나올 때 그 순간 성령은 이미 오신 것입니다. 4단계 순종의 결단과 헌신. 마지막 단계는 순종입니다. 성령은 순종하는 자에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지만 행하지 않는다면 성령은 더 이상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5장 32절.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성령을 부어주겠다. 그러나 너는 순종할 수 있겠느냐? 성령은 능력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책임을 요구합니다. 이제는 말씀대로 살겠다는 헌신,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르겠다는 결단이 성령의 역사를 지속시킵니다. 여러분, 성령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회개하고 사모하고 기도하고 순종한다면 당신에게도 성령이 임하십니다. 이제 묻습니다. 지금 성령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밤이 지나기 전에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기다리십시오. 누가복음 11장 13절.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이 임한 후 나타나는 7가지 변화. 마음이 뜨거워진다. 성령이 임하시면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말씀이 내 마음을 불태웁니다. 예전엔 무덤덤하던 설교도 이제는 눈물로 들리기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24장 32절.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말씀 한 구절에 눈물을 흘리고 찬양 한마디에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그 뜨거움은 성령의 증거입니다. 죄에서 돌이키는 결단이 생긴다. 성령이 임하면 죄를 짓고는 도저히 견딜 수 없습니다. 예전엔 쉽게 했던 거짓말, 욕설, 음란, 탐욕, 이제는 가슴이 찢어질 듯 괴롭습니다. 요한일서 3장 9절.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그는 죄를 지을 수 없느니라. 성령은 우리를 거룩으로 인도하십니다. 스스로의 힘으로는 바꿀 수 없던 죄, 성령이 임하시면 회개와 돌이킴의 능력이 임합니다. 기도의 흐름이 바뀐다. 성령이 임한 자의 기도는 깊어집니다. 중얼거리던 기도가 눈물과 탄식, 때로는 방언과 침묵, 그리고 하나님과의 진짜 교제로 바뀝니다. 로마서 8장 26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기도의 시간이 지겹지 않습니다. 시간이 모자랍니다. 그 기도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사명을 깨닫는다. 성령이 임하면 이제 내 인생의 목적이 분명해집니다. 왜 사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 해답이 분명해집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임한 사람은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누군가를 섬기는 자로 인생의 방향이 바뀝니다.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을 품게 된다. 가장 놀라운 변화 중 하나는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가슴 깊은 원망이 눈물로 녹아내립니다. 골로새서 3장 13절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며 피차 용서하되 성령 없이 용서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성령은 원수를 위해 기도하게 하십니다. 말씀을 살아내고 싶어진다. 성령이 임한 사람은 말씀을 지키고 싶은 갈망이 생깁니다. 단순히 듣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로 살아가고 싶어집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성경을 읽고 이 말씀이 내게 하시는 말씀이구나. 감동으로 멈추지 않고 실천의 자리까지 나아갑니다. 여러분, 성령은 단순한 느낌이나 감정이 아닙니다. 삶 전체를 바꾸는 능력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사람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집니다. 이제 당신은 성령을 받은 사람처럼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 문 앞에서 머뭇거리고 있습니까? 다음 시간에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의 실제 간증을 통해 성령의 실제 역사, 변화된 삶을 나누겠습니다. 성령 받은 자들의 간증, 변화의 실제 이야기들. 분노에 사로잡혔던 가장이 눈물의 기도자로. 그는 폭력적인 아버지였습니다. 술에 취해 소리치고 아내를 몰아세우고 아이들을 두렵게 만들던 사람. 교회를 따라갔지만 마음은 닫혀 있었습니다. 예배는 형식이었고 기도는 의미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령 집회 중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설교를 듣던 중 그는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전혀 모르고 살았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날 그는 무릎 꿇었습니다. 눈물로 회개했고 통곡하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성령을 받은 후 나는 아이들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아내에게 처음으로 미안해라는 말을 했습니다. 에스겔 36장 26절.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중독과 우울에서 벗어난 청년의 고백. 그는 도박과 음란물에 중독된 청년이었습니다. 밤마다 죄책감에 시달렸고 하나님, 저는 왜 이 모양입니까? 그는 자신을 혐오했습니다. 어느 날 친구의 초청으로 청년부 기도회에 참석했습니다. 그곳에서 전한 메시지, 성령이 너를 자유케 하리라. 고린도후서 3장 17절. 그는 반신반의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기도 중에 가슴이 뜨거워지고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성령이 내 안에 오신 그날 이후로 나는 더 이상 음란을 찾지 않습니다. 더 이상 도박 사이트를 클릭하지 않습니다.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고 삶이 정결해졌습니다. 로마서 8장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죽고 싶던 여인이 생명을 전하는 사역자가 되다. 그녀는 자살을 여러 번 시도했던 여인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학대, 가정 파탄, 그리고 끝없는 우울, 죽을 약을 손에 쥐고 마지막으로 TV 채널을 돌리다 우연히 본 설교 방송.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의 고통을 아십니다. 그 한마디에 무너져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성령이 임재하는 기도를 드렸고 그 방 안에 성령의 평안이 가득 채워졌습니다. 지금은 치유 간증 집회를 다니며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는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이사야 61장 1절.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상한 마음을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은 책 속의 인물이 아닙니다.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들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상처받고 무너지고 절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그들은 성령을 사모했습니다. 당신도 이제는 간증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나눕니다. 성령 받은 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삶에서 성령을 지속적으로 경험하는 비결은 무엇인가? 성령 받은 자의 지속적인 삶, 성령을 따라 사는 법. 매일의 삶에서 성령을 환영하라. 성령은 한 번 받고 끝나는 감정의 체험이 아닙니다. 매일 매순간 성령을 환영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는 이 말씀은 헬라어 원어로 보면 계속해서 받으라는 의미입니다. 어제 충만했다고 오늘도 충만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채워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성령님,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세요. 이 고백으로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라. 성령은 크게 외치지 않으십니다. 작은 울림, 양심의 속삭임, 때로는 한숨 같은 경고로 다가오십니다. 이사야 30장 21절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성령은 말씀하십니다. 이 길은 가지마. 그 말을 지금 멈춰. 저 사람을 용서해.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으라. 성령을 따라 살려면 침묵과 순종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성령과 교제하라. 말씀이 없는 성령 생활은 자기 감정에 빠진 열광일 수 있습니다. 기도 없는 성령 생활은 형식적이고 메마른 신앙으로 변질됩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말씀은 성령이 역사하시는 통로입니다. 기도는 성령과 대화하는 자리입니다. 매일 10분이라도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짧게라도 진실하게 기도하십시오. 그 자리에서 성령이 말씀하십니다. 죄를 멀리하고 거룩을 추구하라. 성령은 거룩한 영입니다. 죄와 타협하는 순간 성령은 근심하시고 그분의 음성은 점점 희미해집니다. 에베소서 4장 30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우리는 종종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나님은 이해하시겠지. 하지만 작은 죄 하나가 성령의 임재를 막는 벽이 됩니다. 거룩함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성령 받은 자는 거룩을 즐거워하는 삶으로 나아갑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라. 성령이 내 안에 계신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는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열매는 삶의 증거입니다. 사람들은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고 그가 성령 받은 사람인지 판단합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말합니다. 예전에는 쉽게 화냈지만 이제는 참게 되었어요. 전에는 미워했지만 이제는 불쌍히 여겨요. 이 변화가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이제 당신의 시간이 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성령에 대해 함께 나눴습니다. 성령을 받은 자의 특징, 받지 못한 자의 위험, 어떻게 성령을 받고 어떻게 성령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가. 하지만 이 모든 말씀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결단해야 한다는 것. 성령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지금 이 순간도 당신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성령을 받는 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기 위한 생존의 조건입니다. 이제는 주저하지 마십시오. 이제는 미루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성령을 사모하십시오. 주님은 당신에게 말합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너 혼자 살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 영을 네게 부어주겠다. 다시 살게 하겠다. 기도 인도. 이제 여러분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지금 이 자리에서 제 마음을 엽니다. 성령님, 오십시오. 나를 새롭게 하소서. 내 삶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거룩하게 살게 하시고 열매 맺는 인생 되게 하소서. 주님, 이제는 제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당신이 오늘 이 말씀을 들은 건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시는 시간입니다. 성령과 함께하는 인생은 절망도 고통도 실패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인생입니다. 오늘이 바로 새로운 시작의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믿습니다. 이제 당신이 간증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로마서 15장 13절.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성령님과 함께 다시 걷기 시작하십시오. 그분은 늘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감사합니다.